이게 수학을 잘하고 메타인지 발달한 애들은 수학 공부를 좀 하잖아요? 딱 보면 이게 내가 풀 문제인지 못 풀 문제인지 손도 못 댈 문제인지 한 줄만 보면 풀릴 문제인지를 알아요.
그렇지. 그렇지.
딱 봤는데 아, 이건 내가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음 시작 못 하겠어. 그럼 한 줄만 보면 돼요.
그렇지.
딱 한 줄만 보면 그 다음부터는 아, 주룩 풀릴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야, 너 과제 집착력 길러야지. 뭐 하는 거야. 야, 2시간 고민해. 근데 엄마가 우리 애는요 조금만 할 수 있는데 애가 고민을 안 해요. 고민하는 거예요, 걔가. 모르겠는 거지, 정말로.
그렇지.
예. 그냥 서울 한복판에 딱 떨어뜨려 놓고 야, 여기 S치과 찾아와라. 어?
그렇지.
찾아. 어딘데요? 찾아봐.
그렇지.
노력도 안 하냐? 막 이렇게.
그러니까 지하철 노선도는 주고 찾아가라 그래야지.
<laughs> 고덕역 근처에 있다.
예.
고덕역 근처에 있다. S 병원이야. 알겠지? 자, 네가 가서 그 근처 가서 길을 물어보든 뭐하든 찾아보란 말이야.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과제 집착력을 기른다고 딱 던져놓고 찾아봐, 길. 야, 이거 과제 집착력이 없어. 이거는 조금 가혹하다.
그렇죠.
가혹하다.
그 와중에도 뭐 어린 시절에 저처럼 막 물어본다든지 막 주위 애들한테 가서 막 이거 이 방법을 해, 그러다가 길을 찾는 애들도 있지만 그런 애들은 진짜 100명 중에 한두 명이고 나머지 그죠?
그쵸? 네. 그게 영재성이죠.
98명, 99명은 그냥 아, 난 수학 어려워 모르겠어.
네.
그냥 포기해버리는. 사실 그럴 때 어떻게 보면 과외 선생님이나 옆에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나 답지가 중요한 게 이 문제를 뭐 세 가지 방향이 있다면 이 방향으로 한번 접근해보지 않을래라고 이렇게 누가 옆에서 툭 던져주면 그 다음부터 이제 걔가 그걸 찾아가는 재미를 한번 느낀 애들은 어려운 문제나 이해가 안 되는 문제를 만나더라도 그런 거지.
네. 네. 네, 맞아요. 그죠. 희열이 터져야 돼요.
나 이거 이런 난감한 느낌을 저번에도 가졌는데 그때도 분명 한 10줄짜리 풀이 중에 앞에 한 줄만 누가 던져줬더니 나머지 9줄은 내 힘으로 해결이 됐어.
그쵸, 그쵸.
이것도 분명 그 한 줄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이런 뭔가 경험에 의한 그런 게 생긴단 말이에요.
네. 맞아요. 맞아요.
그런 애와 그냥 아, 이거는 내가 그때 2시간을 앉아있는데도 첫 번째 줄도 시작이 안 됐어. 그러니까 난 이런 문제는 끝까지 안 돼. 이런 애랑은 천지 차이예요. 수학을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 때는.
그쵸. 네.
근데 과연 요즘에 그런 소위 말하는 그런 수학 방식들이, 수학 교육 방식들이 대치동이나 이런 유행하는 수학 방식들이 그런 능력을 길러주고 있느냐 그러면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.
어떤 애들에게 길러주겠죠.